이상해씨! 파이리! 피카츄! 은아티비. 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소피아예요. 오늘은 포켓몬 라비린스를 개봉해볼 거예요. 와! 표지에 이렇게 피카츄도 있고 이브이도 있고 파이리도 있고 이상해씨도 있고 꼬부기도 있고 불꽃숭이도 있고 모부기도 있고 펭도리도 있고 이 이름 뭐더라? <laughs> 얘네 셋 이름 모르겠어 이제. 아이고. 아무튼 그렇고요. 요게 7에서 99세까지예요. 100세는 못해요. 그리고 2에서 4인풀이고요. 시간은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린대요. 옆에 보면 포켓몬 라비린스라고 써있고요. 7에서 99세라고 똑같이 써있어요. 이거 2에서 4인풀. 포켓몬 라비린스 하고 피카츄가 그려져 있습니다. 포켓몬 라비린스. 포켓몬 라비린스. 포켓몬 라비린스. 뒤에 봐도 포켓몬 라비린스. 이게 뒤집으면은 포켓몬볼 모양이고, 뒤집으면은, 그리고 반대로 뒤집으면은 앞면은 이제 포켓몬인데. 그리고 말이 4명 있나봐요. 말은 피카츄, 꼬부기, 파이리, 이상해씨예요. 아, 잠만보가 탐나는구만. 우리 엄마를 닮아갖고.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 한국어만 없어요. 왜 한국어가 없지? 한국어가 없죠. 한국어는 없지만 그래도 귀여운 포켓몬들이 있어요. 이게 엄마가 이 보드게임을 되게 소중히 해갖고 이거를 막 뜯는 건 용납하지 않아요. 그래서 엄마가 직접 손수 뜯어줄 거예요. 정해진 방법으로.
찡긋.
Please me. 뚜껑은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걸렸다고 속상해했어요. 여기 부분이 걸렸다고 속상해했어요. 반대로 뒤집으면 이렇게 덮었을 때 진짜 새 것 같아요. 이 뚜껑을 열면 제일 먼저 타일이 있는데 미로 타일이에요. 슉! 펼쳤을 때 여기는 그냥 타일만 있고요. 여기에 포켓몬들이 있습니다. 불꽃숭이랑 나무지기, 아챠몽, 펭도리, 물쩡이, 흥나숭, 개구마루, 부오꼬, 치코리타, 도치마루, 이브이, 브케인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여기 얘는 뜯을 수 있어요. 잠깐만 옆으로 치워두고, 여기 설명서가 있어 보이는데 나는 왜 읽지 못하는 것일까? 괜찮아요. 이거 옛날에 포켓몬 말고 딴 거 해봤었는데 그거에서 찾아보면 돼요.
여기 포켓몬 볼이 있어요. 아니야, 아직 아니에요. 포켓몬 볼들이 있어요. 여기 4명의 포켓몬, 스타팅 포켓몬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얘네 셋이 스타팅 포켓몬이고요. 얘는 지우한테 같이 딸려간 친구예요. 꼬부기, 이상해씨, 파이리, 피카츄. 얘가 게임 말이에요. 포켓몬볼을 뒤집으면! 오! 포켓몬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 읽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이거 다 읽긴. 아까 말했던 포켓몬들도 있죠? 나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옆으로 잠깐 치워주고 이 친구도. 자, 이 판! 판이 중요합니다. 오! 이게 그거일 거야, 아마. 이거를 설치하고 이렇게 미는 거. 여기 화살표. <laughs> 디테일하게 화살표도 포켓몬볼로 해줬어요. 아, 기억이 났어. 기억이 났어. 이거를 꽉 채워준 다음에 이걸 한번 밀어갖고 이제 위치를 맞춰서 가는 거예요.
찡긋.
이 친구들을 뜯어볼게요. 아! 꼬부기. 자, 이상해씨! 파이리! 피카츄! 나머지 친구들. 자연스럽게 잠깐 여기다 두자. 여러가지 친구들 토큰. 저는 가장 탐나는 건 팬텀이에요. 팬텀만 혼자 색이 다르잖아요. 넣을 때 이렇게 잘 들어가지고요. 뺄 때는 여기로 이렇게 빼면 되겠죠. 손쉽게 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다음에 위에다 이거를 판을 덮으면은 딱 맞죠? 여기로 꺼낼 때는 이렇게 자꾸 꺼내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찡긋.
자, 이렇게 꺼내서 같이 하려면은 일단 세팅을 해야겠죠? 첫 번째, 세팅하기 미로판. 자, 이렇게 미로 타일을 깔아준 다음 이 포켓몬 볼이 총 24개가 있거든요. 여기 뒤에 포켓몬들이 있어서 이런 포켓몬들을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뽑고 걔를 찾으면 된대요. 이게 24장이니까 4명에서 하면은 6개씩, 3명에서 하면은 8개씩, 2명에서 하면은 12개씩 가면 됩니다. 4명이 하는 것처럼 할게요.
6개. 아유, 남은 게 6개군요. 여기 피카츄 남은 거는 이게 타입이 달라갖고 이게 막 이렇게 다 다른 타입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피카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다른 사람에게 공개하면 안 되고요. 이제 이걸 위에서부터 아래로 해갖고 찾는 겁니다. 그리고 다 찾으면은 마지막에 집으로 돌아가면 승리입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위에서 하나를 뽑아줍니다. 이 친구가 나왔네요. 그럼 바로 갈 수 있지만 이거 무조건 밀어야 됩니다. 그냥 밀 필요 없을 땐 딴 사람을 방해하면 됩니다. <laughs> 나갈 수 없게. 아이고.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한 번에 하나만 밀어야 돼요. 이렇게 가면은 오픈해서 여기다 놔두면 됩니다. 얘도 하나를 까줍니다. 여기가 나왔는데요. 얘는 이렇게 사방으로 막혀 있잖아요. 길이 없으면 길이 되도록 만들면 됩니다. 근데 아까 전판에 이렇게 밀었잖아요. 이렇게 다시 미는 건 안 됩니다. 얘를 또 뒤집어서 이제 있으니까 이렇게 밀어갖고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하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 찾았다. 다 찾았다 하면은 이제 집으로 먼저 돌아오면 승리입니다. 아주 룰, 아주 간단하죠?
찡긋.
자, 얘네 둘이 있는데 얘보다 얘가 훨씬 입체감이 있어갖고 얘로 하는 게 좀 더 진짜 미로찾기 같고 재밌는 것 같아요. 피규어가 있다면 피규어를 하는 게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 또래 친구들이 포켓몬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기본 라비린스보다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라비린스를 구매하셨다면은 가족분, 친구분과 재밌게 플레이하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